첫 싸움에서 특히나 A 거점 싸움에서 어떤 결과가 나오느냐에 따라서 남은 시간이 천차만별로 갈리기 때문에 역시나 중요할 수밖에 없겠고, 자, 어떤 조합으로 등장을 할지. 거의 뭐 오투블래스트는 3-3의 면봉 선수만 좀 바꿔서 시작을 할 것 같고, 엘리먼트 미스틱이 과연 둠피스트를 들고 나올지도 봐야겠죠?
자, 일단 흰색은 오투네요. 네, 3-3이죠?
확실히 뭐 솜브라도 지금 안 보이고, 그렇죠.
그렇죠. 요즘은 이제 실루엣만 봐도 옷깃만 스쳐도 누군지 알잖아요.
네,
저희는 이제 실루엣만 봐도 아, 저건 카이저의 망치다.
조합만 대충 봐도 그럼요.
네, 이런 거 느껴지죠.
그런 거 다 알 수 있는 거고, 일단 뭐 둠피스트라는 카드는 꺼내지 않고 계속해서 솜츠 위주의 단단한 운영만 보여주고 있습니다. 엘리먼트 미스틱.
아, 실제로 스파클 선수가 좀 밀리는 것도 아니고 도하 선수가 솜브라 하나만으로도 상대 뒷라인을 잘 공략해주고 있기 때문에 크게 변화는 네.
네, 또다시 EMP는 빠르게 차오르고 있습니다.
EMP의 뭐 2배 이상 모으는 부스터다라는 것처럼.
정말 빨라요. 어우! 근데 박밀!
근데 박밀막 봤어요?
야, 박밀의 크롱 포커싱 부조화까지 완벽하게 녹여냈죠?
네. 크롱이 어그로 끌고 좌측으로 펠리칸이 올라와서 도하가 뭔가 하는 순간에 갔어요.
야, 오투! 네, 도하가 순간 거기서 데미지를 많이 넣다가 좀 앉아서 기다리고 있었는데 그걸 놓치지 않고 펠리칸 선수와 함께 연계가 깔끔하게 들어갔습니다.
도하 선수가 안전거리 유지를 잘하니까 저렇게 빨리 모으는 거거든요. 궁이 딱 빠르게 모일 정도의 거리인데 박밀은 안 맞는 거리.
그렇죠.
근데 펠리칸 선수가 소리 소문 없이 올라오는 걸 못 봤어요. 크롱 선수 보다가.
갑자기 튀어나와가지고, 물론 이 스파클 선수가 중력 자탄이라든지 도하도 EMP를 완성을 시키긴 했습니다만은 이게 안 뚫렸으면 A에서도 얼마든지 스노우볼 굴릴 수 있는 그런 상황이었는데 뚫려버리는 바람에 시간이 많이 남았습니다.
예. 자, 도하 아까 전에 EMP 못 쓰고 잡힌 거 만회해야죠. 이번 턴 어쨌든 EMP는 있기 때문에 면봉의 초월을 뚫어야 합니다.
면봉 선수는 초월을 그냥 쓸 가능성이 지금은 크고, 쓰면서 만두 선수의 수리하면서 따라올 수 있는데 썼어요!
네.
카운터!
자, 근데 초월을 어쨌든 빼냈기 때문에 잘 들어왔어요.
지켜내고 하지만 대지분쇄 누울 수밖에 없고 중력 자탄까지 지금 다 들어갔는데 마무리될 수밖에 없죠.
이건 터지죠. 예.
네.
근데 뭐 오투 입장에서는 우리 궁 많이 뺐다.
괜찮아요.
이번에 우리 프로포 자탄 넣으면 어차피 상대 지금 대지분쇄도 없고 자탄도 없으니까 우리가 연계만 잘하면 된다. 이 생각 분명히 들 거고, 엘리먼트 미스틱 같은 경우에는 조금 아쉬울 수 있어요. 사실 네, EMP 이후에 대지분쇄까지로 깔끔하게 됐어야 됐는데 다 늦진 않아서 네, 어쩔 수 없이 스파클이 자탄까지 쓴 상황이고요.
좀 과투자가 됐어요. 그렇죠. 원래 이 세 가지 궁극기를 약간 순환을 시켜주면서 도하 선수의 EMP를 좀 빨리 채워주는 모습들이 많았는데 거의 동시에 다 빠져버리다 보니까 그런 선순환을 지금은 못 가져왔고, 이러면 오투턴이 살짝 옵니다.
네, 근데 만약에 이번에 연계가 잘 안 되면 오투도 꽤나 헤맬 가능성이 커요. 일단 뭐 먹히는 변수는 없어요. 여기서 먹히면은 네, 뭔가 이상한 거죠?
전혀 없죠. 맛집결 초월 먼저 빠졌습니다.
자, 일단 초월 뺐어요. 이러면
맛집결로 그냥 빠졌고 묶거나가 잘 묶었어요.
자, 이거 근데 일단 라인할 테킹.
비트 카운터 자폭은 좀 늦어요. 어우!
근데 네.
뒤쪽에 운디를 잡혔고요. 이러면 카이저 대지분쇄 봐야죠!
자, 뭐 그냥 돼지분쇄 딜로 도화가 녹았어요.
어휴. 네, 대지분쇄로 그냥 도와서 머리 찍어버렸고 알파가 물론 펠리칸을 데려가서 6대5 상황이 될 수는 있는데 문제는 두 칸.
이거 잘 비비면 가능성이 있는데 비비기 어려울 것 같아요.
어휴, 유니크 녹아버렸고 거점 밟아야죠.
예.
거점 밟아야죠. 한 명씩 들어오다가 위험해집니다.
스파클이 밟고 있는데 스파클 터지면 안 되거든요. 근데 EMP
EMP 대지분쇄 들어갔어요.
들어왔어요.
살려폈죠.
들어왔어요. 이거 막았어요. 막았어요.
야, EMP 대지분쇄 침착하게 노려줬고 이번에는 스파클 선수가 중력자탄 쓰는 뭔가 실수도 범한 게 아니기 때문에 깔끔하게 위기 상황에서 벗어났습니다.
네. 그러니까 이전에 순간적으로 카이저 해킹에서 추가적인 딜을 막은 건 좋았는데 이제 그 전에 이미 펠리칸의 그 집결에 초월이 빠지는 바람에 정말 위기였거든요.
진짜 위기였어요. 원래 힐러궁이 그런 식으로 빠지는 게 정말 최악의 시나리오고 상대하는 입장에서는 최고의 시나리오인데 그런 타이밍에 위기가 왔지만 그래도 한 명씩 데려가고 나와서 침착하게 두 칸 주고 연계 성공했습니다.
그렇죠. 정말 얄밉죠, 저런 선수라. <laughs>
잡을 수도 없어요, 저거.
저 그냥 뭐 그렇다고 방치해두자니 궁이 너무 빨리 돌아서 자탄구조 먼저 걸고 지금 힐 밴도 노리는데 힐 밴은 안 들어간 것으로 보이고요.
밖에서 네. 안 들어갔고 바깥쪽에서 먼저 걸어서 초월이라도 일단 빼먹겠다라는 생각, 도하의 EMP 모으자라는 판단.
네. 근데 카이저 지금 돌진에 끌려가서 해킹당하고 잠들었는데 역으로?
어우! 네. 안쪽에 들어와서 알파 운진에 서졌기 때문에 이거 힐링도 부족하고 크롱 메카 파괴.
네, 터지긴 했는데 프로포 자탄이 돌아서 이거 밀 것 같은데요?
네. 그리고 도하 선수 지금 방밀 맞고 가버렸기 때문에 EMP도 추가적으로 못 모으고 거점 내려가면 잘못하면 끝납니다.
아, 이거
올라가요, 올라가요, 오투! 첫 번째 라운드 시간 남겨놓고 약간은 여유 있게 첫 번째 라운드를 마무리 지었습니다.
네, 거의 4분이 남았는데 사실 이건 엘미가 졌으면 안 되는 한타였죠.
오투 2점 획득. 그럼요.
자탄은 힐 밴도 있었는데 뭐 힐 밴 안 들어간 건 둘째치고 한 명을 돌진으로 데려가서 해킹하고 수면총까지 거기까지 적중시켰는데 킬이 안 나오면서 오히려 그 인원들이 뒷라인이 물리게 되면서 역으로 잡힌 거라.
야, 이거 앞쪽 라인에서 먼저 걸었음에도 불구하고 카이저 선수가 마무리가 안 되고 오히려 안쪽에 들어왔던 본대에게 그냥 초월 속에서 정리 당하면서 엘미가 생각보다 조금은 무력하게 뚫렸습니다.
네. 오히려 돌진으로 데려갔던 게 좀 독이 됐어요. 확실하게 킬할 수 있는 200짜리 영웅이었으면은 사실 무리가 없는데 카이저 선수, 그러니까 덩치 큰 탱커가 좀 끌려가다 보니까 오히려 살아남고 그러다 보니까 본인들의 뒷라인까지 상대 앞라인을 배달해준 약간 그런 <laughs> 느낌이 됐어요.
네. 그렇죠. 그렇죠. 탱커를 뒤로 데려와 버리는 바람에 거기서 오히려 안쪽에서 힘있는 싸움을 만들어낸 결과 이득을 잘 봤고요. 시간을 꽤 여유 있게 남겨놓으면서 오투블래스트가 수비를 할 수 있게 됐습니다.
자, 그리고 이게 한 칸이라서 확실히 좀 더 집중력 있는 수비가 나왔어야 했는데 오히려 좀 독이 됐던 그런 모양이었고 O2 입장에서는 정말 빠르게 뚫어낸 거죠, 4분이면.
네. 그러니까 확실히 오투가 뭔가 그 앞선 경기들 이렇게 7연속 세트를 패배할 때에는 좀 엘미의 둠솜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굉장히 좀 무력하게 패배하는 경우가 많았었는데 뭔가 몇 번 겪다 보니까 많은 발전을 이번 특히나 pacific showdown 안에서 하고 있는 것으로 보여요.
사실 이런 큰 무대에서 가장 많이 선수들이 성장하잖아요. 분명히 한 달 전에는 좀 그랬는데 한 달 지나고 나니까 잘하네라는 생각이 드는 선수들이 많은데, 특히 이런 큰 무대 거치 뭐 T1W 이런 팀들도 첫 경기는 좀 별로였는데 두 번째, 세 번째 경기에 성장하듯이 O2가 만약에 그런 각성을 좀 보여줄 수 있다면.
네. 그럼요. 네. 충분히 가능한 나이대죠. 오늘 내일 실력이 다른 나이들이기 때문에 이 선수들의 성장력을 무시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죠. 앞자리 3 넘어가니까 그런 <laughs> 생각을 하고 계시군요.
예.
네. <laughs>
<laughs> 엘리먼트 미스틱 역시나 솜브라, 솜츠를 통해서 진입을 시도하고 있고요.
자, 확실히 O2가 공간을 안 주려고 네, 공격적으로 압박합니다.
계속해서 공간 내어주게 되면 도하 선수 EMP에 고생을 좀 하기 때문에 도하만 몰아내면서 앞라인 압박하자라는 생각.
네. 자, 2층 그래도 내준 건 커요. 도하가 2층 양쪽에 자리 잡고 쫓아내고 있어요. 열심히 도하는 크롱이.
생각보다 EMP가 많이 안 차고 있고 펠리칸 선수라든지 면봉이 그도 스피드를 따라오고 있는 궁극기 보유량을 보여주고 있어서 아직까지는 호수비입니다.
네. 전담 공격하고 있는데 지금 도하 그래도 빨라요.
네, 이게 또 안쪽에 몰아놨기 때문에 이제는 도하 선수의 활동 범위가 좀 넓어졌고 위치 변환기는 항상 조심해야 돼요, 도하.
네. 위치 변환기 썼는데 저렇게 또 도하 선수도 공격적으로 쓰잖아요.
그렇죠.
잘못하다가 뭐 쓸기 직전에 터지거나 썼는데 거기 뭐 있으면 뭐 EMP에
모았어요, 모았어요. 모았어요, EMP 5명! 아, 이거 빨랐어요. 결국 자리를 내어주고 나니까 그 다음부터는 면봉 선수의 초월이 따라가기가 힘들었죠?
자, 기다리고 있었고 뭐 이거는 정리가 됐죠.
둘까지. 네, 이것도 아쉬울 거예요. 오투도 궁 거의 다 왔는데 그 EMP가 조금 더 빨라져 버리는 바람에 이렇게 뚫렸고. 이것 좀 봐야죠.
그러니까 엘리먼트 미스틱이 잘하는 게 저희가 맨날 말하는 게 이제 너무 빠른데 너무 빠른데요?
어? 어? 아, 아직 A 먹지도 않았는데 벌써 왔습니다.
그럼 A에 남겨져 있는 선수는
대지분쇄 왕았고요, 알파.
누군가요? A에 있는 선수?
자, 근데 안쪽에서 이미 한 명이 없는 싸움을 했는데 두 명을 잡았고 비트 카운터 유니크.
<laughs> 자,
버텼어, 버텼어. 아니 초스피드예요.
뭐죠?
끝납니다 이거. 아니, 올라가요, 올라가요.
아, 운디네 왔는데 없어요.
와, 아니 이런.
<laughs> 운디네 외로워요. 아, 나 뭐지? <laughs>
네, 미래에서 싸우고 있었어요 지금. 급해서 둠피스트 트레이서 다 나옵니다.
근데 이거 끝났어요.
끝나요. 계속 올라가요. 한 명 정리. EMP 왔고요. 앞라인 제거, 한 명 정리 당하면 이거 시간 문제인 것 같은데요. 5분 40초.
자, 초월까지 있어서 이거는 못 버텨요.
아, 안 돼요. 버틸 수 있는 궁이 너무 없어요. 나오다가 대지분쇄 맞습니다. 알파! 거점 98.6!
넘어갔어요.
올라가면서 5분 넘기는 굉장히 많은 시간을 보유한 상태로 엘리먼트 미스틱도 똑같이 따라옵니다.
운디네 없이 한타를 이겼어요.
아니, <laughs>
심지어 운디네가 초월이 80%대여서 어지간해서 같이 데려가는데 버려두고 그냥 다 같이 5명이서 화끈하게.
네. 보통은 젠야타를 잘 안 버릴 텐데 젠야타를 혼자 거점 먹게 해두고 나머지를 다 따라가서 리스폰 꼬아버리니까 정신 못 차리고 나오다가 하나씩 다 정리당했습니다.
네. 저게 디바였으면 디바가 버려졌을 텐데 솜브라다 보니까 어쩔 수 없어요.
그렇죠. 가장 중요하니까요.
네, 소거법으로 가자니 남은 게 이제 젠야타.
네.
보통 이동속도 느려서 젠야타 안 남기는데 저런 모습이
그렇죠. 그러니까 빠르게 진입하기 위해서 루시오는 앞서서 먼저 갔고 어차피 젠야타는 원거리에서 구슬 던지거나 부조화 걸어주면 된다라고 생각한 판단이 완벽하게 먹혀들었습니다.
네, 누가 보면 A랑 B랑 동시에 올라갈 수 있는 줄 알 정도로.
정말 그 정도였어요. A에서 아직 두 칸 올라가고 있는데 <laughs> 그때서 이미 B에서 한타를 이기고 있는 이런 싸움을 굉장히 신개념 한타 빠른 속도로 보여줬습니다.
네.
엘리먼트 미스틱.
자, 그만큼 공격성이 뛰어난 팀이고 또 저게 실패했으면 정말 난리 날 뻔했는데 그럼 이제 저희가 한 소리 했죠.
그럼요.
<laughs> 영목타 해설위원님이 아 저러면 안 된다.
그렇죠.
왜 운디네를 내버려두고 저 초월이 얼마나 소중한데 엘레멘스 또 지금 방심하는 거다 했을 텐데 역시 프로는 결과로 말해야 돼요.
대노. <laughs> 그렇죠. 대노 한번 나왔을 텐데. 그럼요. 이거 다 연습이 된 거고 준비가 되어 있는 전략이기 때문에 상대방의 템포를 내어주지 않고 좋은 자리 잡겠다라는 판단이 먹혀들었고 오투는 좀 많이 놀랐겠습니다. 마음 추스려야죠.
자, 앞에서 조금 궁극기 치울 생각이죠? 도하가 공격적으로 저 주방 받고 긁고 그래도 크롱이 잘 막아줬어요.
네, 긁고 2% <laughs> 효과가 미미했고요.
네. 자,
오투 입장에서 다시 한번 3-3 시도. 그래도 오투 입장에서도 시간이 많아요. 이 정도면 4분이면 꽤 좋은 타이밍에 밀어낸 거라서 다시 한번 힘내야겠죠.
근데 이제 멘탈적인 충격이 좀 있을 거예요.
네.
그런 식의 공격을 우리가 허용하다니.
세상의 맙소사.
네.
이런 생각 할 수 있을 거고.
밀치려고.
자, 이거 잡히지 않게 조심해.
자, 하나, 둘.
근데 너무 뒤로 왔다가 타이밍 한번 놓치나요?
아이고, 너무 놓쳤죠? 네.
네, 너무 뒤로 갔다가 와버리는 바람에 타이밍을 한번 놓쳤고요.
오히려 약간 좀 보내주는 듯한, 네, 그런 각도가 돼버렸어요.
네. 메카!
펠리칸 이제 왔는데 느렸어요.
네, 이거 메카도 체력 관리 안 되고 면봉도 터졌죠.
네.
이거 궁게이지 됩니다. 전부 다!
아, 펠리칸이 아까랑 똑같이 열심히 뛰어가고 있었는데 2층으로 이미 본 데가 없어요.
네. 오히려 반대로 좀 빠르게 치고 나오는 장면들이 등장을 했기 때문에 도하의 EMP가 그냥 와버렸어요. 수비 솜브라인데.
이거 좀 큰데요. 아까 전에는 오투가 먼저 솜브라를 잡으면서 그래도 A거점을 빨리 밀어서 B거점을 민 건데 지금은 그게 아니고 여기서 솜브라의 그 EMP snowball이 조금씩 굴러가다 보면은 엘미, 네, 그렇죠.
네. 왕의 길 되는 거예요. 왕의 길.
엘미 입장에서 사실 3점만 내줘도 4점만 안 내줘 우리가 지금 시간이 몇 분인데 이 생각 들거든요.
그렇죠. 순식간에 끝낼 수 있다는 얘기고 이 시간에 도하 선수의 EMP 타이밍을 막아낼 수 있는 오투블래스트의 궁극기가 없습니다.
자, 이거 그냥 지형 이용해야죠. 뭐 어떡합니까. 사실 저 벽이 날 살려주길, 네, 그걸 바래야 되는데.
네. 유니크가 한번 밀치는 거 기다릴 거고 이후에
자, 들어갈 때 밀치고
자, 올라가도 문제가 뭐냐면 위치 변환기를 저 위에 던져놨었는 플레이를 좀 했었는데 그냥 끌어들이나요? 시간을 최대한 끌겠다라는 판단으로 보입니다.
저 어차피 면봉이 먼저 잡혀서 너네 어차피 초월 없지 않냐.
네. 카이저 돌진! EMP! 아, 녹았어요.
네, 딱 저 돌진을 본 순간 돌 외치실 때 저 느꼈어요. EMP가 오겠구나.
그렇죠. 그러나 하나? 근데 그렇다라고 하더라도 이미 뭐 인원수는 많이 줄어들어서
네, 뭐, 예. 아이고, 프로퍼 발바닥.
뛰어내려야죠. 이거는 뭐 다시 regroup을 해야 됩니다.
네. 그렇죠. 하나 둘씩 떨어지고, 자, 그래도 문제는 오투 입장에서는 이 궁극기 교환이 되면 싸움이 길어지는데 그러다가 도하 궁 오면 이거 여기서 막힐 수도 있어요.
큰일이에요. 정말 이 엘리먼트 미스틱이 가지고 있는 이 5개의 궁극기는 도하 선수의 EMP 채우는 용도로만 쓰여도 지금은 충분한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거고, 오투도 물론 궁극기를 좀 따라오고는 있다는 게 변수가 될 수는 있는데, 그러기 위해서는 이번 전투 시간 낭비하면 안 됩니다.
자, 도리깨를 최대한 밀어내면서 오우, 면봉이 순간적으로 구슬을.
아팠어요. 순간 아팠어요. 네. 자타 한번 걸었고 초월 빠졌고요.
아, 라인 해킹 대지분쇄 조심해야 되는데요.
집결도 빠졌고, 자, 대지분쇄! 먼저 와가줬어요.
아, 근데 자방이 있었어요.
네, 자방에 이거 브리기테였기 때문에 맞지 않았었고, 이렇게 되면은 오투블래스트가 자리 잡을 만하고, 프로포 자탄!
근데 이거 힐러 두 개 다 있어서 버티다 보면 도하 EMP 보세요.
네, 문제는 EMP 소리방벽을 썼고요.
99
소리방벽을 근데 도하 왔어요.
왔어요.
EMP 629!
6인공.
완벽하게 도하가 모아주면서 심지어 유니크 선수의 비트도 아끼고 막았습니다.
이게 무서워요. 33
어?
뭐죠? 뭐죠? 유니크!
와야! <laughs> 아이!
당신의 Q를 위치를 제가 봤을 때 Shift Q 누르 바꾸세요.
아하. 네, 이건 정말 실수죠.
예, 지금
잘 막아도 잘못 눌렀어요.
궁극기 바꿔야 돼요. 저러면 정말 잘못 눌렀어요.
정말 진짜 자신 있게 찍었어요.
네, 저는 순간적으로 루시우 저대사 생겼나 했어요.
네, 이거 스노우볼?
궁이 아니라.
이거 스노우볼? 물론 크롱 선수와 카이저의 궁극기가 있다곤 하더라도 스파클도 따라오고 있어서, 자, 크롱이 먼저 진입자폭 던졌습니다. 안 잡혔고.
네, 불꽃놀이 한번 시원하게 했고,
네, 자리 잡는 데는 성공했습니다만 이거 대치기로 좀 도하 EMP 또 와요.
그리고 지금 자탄이 훨씬 빨라서 비트가 허무하게 빠졌지만 그래도 엘리멘트 미스틱이 유리한 건 맞아요. 자탄 먹히지만 않으면 해킹하고 썼어요!
자탄 왔어요. 아, 완벽하게 침착한 모습 보여주고 도하 선수의 단일 해킹 완벽합니다. 완막 직전.
필요한 영웅 완벽하게 해킹하고 우리는 비트 없어도 이긴다.
아, 네. 이 순간에 가장 기뻐하고 있는 선수는 유니크죠.
그렇죠.
10년 감수했어요. 이렇게 해서 A 지역에서 완막을 보여주는 엘리먼트 미스틱 3라운드 마무리 됩니다.
만약에 뚫렸으면 이거는 이제 저희가 유니크 선수 이름 한 10번 정도 말하면서 왜 그때 비트를 찍었나요? W키 누르다가 잘못 눌렀나요?
네.
네.
아니면 시간을 잘못 봤을 수도 있어요. 그냥 끝난 줄 알고 퍼포먼스식으로 한번 찍었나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말도 안 되는 타이밍에 찍거든요.
네. 그러면 이제 한 40초 동안 얘기하는 거죠.
네.
그러면 안 된다 하고.
<laughs> 아, 알파.
자,
이거 우리가 압도적이야.
네.
붙어보니까 할만하네. 이기네. 라는 생각이 들었기 때문에 나오는 퍼포먼스죠.
카이저 스트레스 받아요. 내가 지금 대지분쇄를 만든 건 해킹 때문이다. <laughs>
그렇죠. 아, 이게 도하가 너무 우클릭 해킹이라던 이런 플레이가 너무 좋아서 상대하는데 너무 껄끄러워요. EMP가 없는데도 EMP 맞은 것 같은 핵심 해킹을 너무 잘해주고 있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정말 만약에 저게 비트가 아니라 EMP였으면, EMP 실수였으면 위험했을 텐데.
그러면 뚫렸죠.
그렇죠.
<laughs>
그래, 그나마 궁극기가 이제 워낙에 솜츠 조합이 사실 힐러궁은 버티기용으로 많이 쓰이고 결국 공격성은 자탄 EMP에 결정되다 보니까 마지막까지 침착한 디바 해킹 이후에 자탄 너무 좋았죠.
그렇죠. 네. 아, 진짜 완벽했어요. 먹힐 위험성까지도 그냥 배제시켜버리는 도하 선수의 단일 해킹 너무나도 예술이었고, 유니크 선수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정말 가슴 쓸어내릴 수 있는 그런 상황까지 완막을 해냈습니다.
네,
시간이 많이 남았는데 이거 한 칸이죠? 한 칸 먹으면 끝나요.
그렇죠. 5분 넘게 남았어요, 심지어.
네, 어마어마한 시간을 보유하고 있는 엘리먼트 미스틱 2대1로 앞서가기 직전입니다. 아, 많이 먹었네요. 92.3까지 먹은 상황.
근데 사실 A 거점이나 두 번 비비긴 거의 불가능하고 한타 한 번에 결정될 텐데 똑같아요.
네.
도하가 EMP를 몇 번보다 먼저 모으면 또 EMP 다 같이 맞으면서 지고 이제 도하 이름만 보면 이가 갈리겠죠.
네, 이거 어쨌든 5분이라는 시간 안에 진짜 전투 한번 대승해버리면 그대로 끝날 수 있는 그런 A 지역 한타기 때문에 각별히 오토블래스트는 좀 주의를 해야 될 것 같고,
도하 거점 한가운데 있는데 정말 그 좌우로 초삭초삭 움직이는 그 무빙이 다 피하고 있어요, 뭔가를.
네. 먼 거리에서 계속해서 힐러들의 빠르게 궁모으기 움직임 보여주고 있고요.
네. 결국에 아래로 다 끌어들이고 도하가 2층을 자리 잡았습니다.
네, 알파 포커싱 하려고 들어갔습니다만 어림없었고 뒤쪽으로 잘 도망갔죠.
빨라요.
반대로 체력 관리 안 됩니다. 크롱 펠리칸! 크롱! 크롱! 메카!
터졌어요. 네.
터졌고 돌진으로 안쪽에 들어가서 이러면 거의 경기가 막 도하, 아니, 알파는 벌써 대지분쇄까지 끝났죠.
그러니까 이게 도하가 처음에 주방받으면서 거점을 밟고 있을 때 도하를 쫓아냈었어야 됐는데 딜이 안 되니까 결국 거점이 올라가서 내려왔고 역으로 2층 둘러싸이고 진 거죠, 뭐.
네. 네, 전원 처치 되면서 깔끔하게 한타 승리하고 엘리먼트 미스틱이 세 번째 세트 볼스카 인더스트리 잡아내면서 2대1로 먼저 도망갑니다.
솜브라가 이렇게 잘하면 무섭다. 가능.